안녕하십니까. 신후법률사무소의 김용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재산파산 절차를 통하여 망인의 임대차 보증금을 지킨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속재산 파산이란 개인 파산이란 게 있잖아요. 개인 파산이 뭐예요? 내가 어, 재산보다 채무가 많고 더 이상 이 채무를 변제할 능력이 없을 때 파산을 해서 한 번에 채무를 날려버리는 제도잖아요. 상속재산 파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상속인이 망인의 재산을 상속받았는데 채무보다 재산이 많아요. 그래서 근데 이걸 내가 공평하게 채권자한테 배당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못하겠어. 어려워. 그래서 상속재산파산 신청을 하면 파산관재인이 그걸 공평하게 배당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근데 이게 그 약간 좀 다른 게, 개인 파산은 원칙적으로 임대차 보증금 보호라고 아시잖아요. 압류금지 채권이라고 쉽게 말씀드리면 서울 같은 경우는 오천오백만 원은 말 그대로 없는 재산을 봐요. 채무자에게. 채무자에게 없는 재산을 봐요. 그래서 파산을 신청하려면 재산보다 채무가 많아야 되는데 임대차 보증금이 오천오백만 원 있어도 그건 재산으로 안 보고 파산 신청을 할 수 있고 채권자들한테 배당조차 하지 않습니다. 근데 상속재산 파산이란 제도는 법문에 명확한 규정이 없어요. 이 임대차 보증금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근데 서울회생법원이, 서울회생법원이에요. 서울회생법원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망인의 임대차 보증금의 경우 망인과 생계를 같이 하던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 망인 명의로 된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을 채권자들한테 제, 제공하는 변제재산을 제외하도록 하겠다고 실무준칙을 개정을 했어요. 실무준칙이 법이 개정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망인이 돌아가셨어. 근데 재산보다 채무가 많아. 근데 그 재산에 임대차 보증금 오천오백만 원이 있었어. 근데 한정승인만 해. 한정승인하면은 오천오백만 원 적극재산으로 나와서 상속인들이 그걸 배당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상속재산파산 신청을 하면 실무준칙이 변경됨으로써 개인 파산과 준해서 오천오백만 원을 변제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의뢰인분이 왔는데 의뢰인분은 조금 달라요. 이제 망인의 임대차 보증금 사천팔백만 원이 전재산이었고 채무가 이천팔백만, 이천칠백만 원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왜냐면 문제냐면 개인 파산을 신청을 하려면 상속재산 파산도 마찬가지만 재산보다 채무가 많아야 돼요. 근데 개인 파산은 임대차 보증금을 재산으로 안 봐서 임대차 보증금 있어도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어요. 근데 상속재산 파산은 그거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없고 실무 준칙도 개정이 안 됐어. 그래서 어쨌든 임대차 보증금 사천팔백만 원 있고 채무가 이천칠백만 원이니까 재산이 더 많은 거잖아요. 그래서 상속재산 파산을 신청을 못할 것 같아. 근데 저희 법률사무소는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을 했더니 서울회생법원에서 이제 보정명령이 나왔어요. 보정명령을 쉽게 말씀해 드리면, 너희 재산보다, 재산이 채무보다 더 많은데 이거 왜 신청했냐, 이거 취하해라 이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설득을 했어요. 아니, 실무 준칙도 결국은 상속재산 파산과 개인 파산의 형평성을 고려해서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 이걸 빼라고, 변제재산에서 빼라고 규정이 됐는데, 이 부분, 즉 파산 신청 요건에 대해서 아직 실무 준칙이 개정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신청을 못하게 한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임대차 보증금 사천팔백만 원이야. 채무가 이천칠백만 원이야. 이 사람은 상속재산 파산을 못해서 사천팔백만 원, 사천팔백을 채권자들한테 나눠줘야 돼. 근데 사천, 임대차 보증금 사천팔백이야. 근데 채무가 일억이야. 그러면 오히려 상속재산 파산 신청을 해서 사천팔백을 더 보호할 수 있어. 뭔가 좀 이상하죠. 나는 상속인에 불과한데, 더군다나 이 생계도 같이 했는데 망인의 채무가 많으면 많을수록 나한테 유리한 거예요. 뭔가 좀 앞뒤가 하나도 안 맞고 개인 파산과 상속재산 파산 간의 형평성도 어긋나 버리는 거예요. 이게 물론 입법의 미비와 실무 준칙 개정의 미비가 어우러진 거죠. 그래서 우리 법률사무소에서 그걸 다 이제 소명을 해서 결국 법원에서 상속재산 파산 선고를 때리고 파산강제로 넘어가서 결국은 임대차 보증금을 보호하고 채권자들한테 변제할 재산이 없다고 해서 상속재산 파산 절차가 종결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현재 입법적으로 미비한 부분을 저희 법률사무소에서 적극적으로 좀 설득해서 망인과 생계를 같이 하던 부양가족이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임대차 보증금을 보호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